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테니스 라켓 관리 10계명 중 다섯 번째 시간으로 라켓의 범퍼 가드와 grommet을 잘 살펴서 라켓 상태를 정상으로 유지한다입니다. 우리가 테니스 공을 치는 것은 라켓 프레임 자체가 아니라 프레임에 메어진 스트링 줄이 타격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줄이 라켓 프레임에 메어질 때 범퍼와 grommet에 있는 구멍 홀을 통해서 줄이 메어지고 라켓에 고정이 되어서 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스트링이 지나가는 범퍼와 grommet 상태가 좋지 않으면 스트링의 성능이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grommet과 범퍼를 잘 모르실 것 같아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요. 이렇게 10시부터 한 2시 방향까지 있는 이렇게 라켓 헤드 상단에 있는 부분을 범퍼라고 하고, 그 외에 나머지 라켓 헤드 테두리에 있는 부분을 다 grommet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grommet과 헤드 사이에 있는 구멍을 통해서 줄이 지나가면서 라켓 헤드에 줄이 메어진 상태로 구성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범퍼나 grommet이 있는 상태에서 줄이 메어져야지 역할이 제대로 나옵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범퍼와 grommet이고요. 예전에 우드라켓 시절이나 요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그라파이트 라켓 초기 시절에는 그냥 나무에 뭐 드릴이나 송곳으로 구멍 뚫어서 스트링 지나가는 길 만든 것처럼 따로 가드가 없었어요. 그냥 그 상태 그대로 맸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능이 달랐고, 그 이후에 범퍼와 grommet이 나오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손상이 되거나 하면은 자주 바꿔야 하는 소모품입니다. 그래서 이런 grommet의 범퍼와 부품 교체가 용이하고 준비되어 있는 라켓이 중요하고요. 어떤 라켓들은 보면은 프레임만 수입을 하고 가지고 있고 이 grommet이랑 범퍼가 없는 모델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라켓이 좋은데 범퍼나 grommet이 좀 깨지고 이제 뭐 소모돼 가지고 이 라켓 프레임이 아직 쓸 수 있는데 그것만 교체하면 좀 더 좋겠는데 해서 찾아보면은 범퍼와 grommet 없는 모델이 상당히 많습니다. 찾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라켓만 좋다고 별 여기 제한 중요성이나 문제점 인식을 못하고 범퍼와 grommet이 손상되어 있는 상태로 치시는데 아주 안 좋습니다. 가격은 한 1만원 내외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플레이에 따라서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는 것을 추천드려요. 샵에서 이거 그 많은 모델 다 사실 못 가지고 있는데 그 전에 수입할 때부터 안 가지고 들어오는 것들도 많아요. 예, 그게 큰 문제고요. 그래서 있는 모델 사용하시면 되는데 뭐 또 추천드려도 잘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손상되면은 스트링과 프레임에 무리 주고 결정적으로 엘보 위험이 높아져요. 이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 스트링이 지나가는 이 길 부분에 이 가드가 있어야 되는데 거기가 없는 상태에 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grommet이랑 범퍼가 엘보의 위험성을 줄이는 데도 역할을 많이 한다는 걸 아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게 찢어지고 너덜너덜한 상태로 이거를 라켓을 스윙하고 조작하는 사람들도 봤어요. 예, 몰라서 그러는데 그렇게 되면은 스피드나 조작성에서 기능성이 안 나옵니다. 당연히 테니스 실력에 도움이 안 되고요. 이런 거를 잘 관리해서 교체가 쉬운 모델을 구매하시던가 준비를 하시던가 해서 이런 grommet과 범퍼 상태가 좋게 라켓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점 아시면 좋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